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칠월 셋째 주 주일의 아침을 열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뜨거운 계절 한가운데서도 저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찬양과 경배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피조물이 주님의 손길 속에 있음을 믿으며 저희의 삶 또한 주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예배의 시간이 주님께 영광이 되며 우리의 심령이 주님으로 충만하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저희의 삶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이 없었다면 설 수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때로는 염려와 두려움으로 흔들리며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졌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 다시금 회개의 심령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용서를 구하며 주의 은혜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깨끗하게 씻김 받기를 소망합니다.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하여 말씀에 귀 기울이고 기도의 전심으로 임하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다시 한번 말씀 중심으로 재정비되게 하소서. 주님, 이 시간 드리는 예배가 형식이 아니라 저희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산 제사가 되게 하옵소서. 찬양의 고백이 주님께 상달되게 하시고 기도의 간구가 주님께 연락되게 하시며 선포되는 말씀이 저희의 영혼을 깨우는 생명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친히 운행하시고 지친 영혼을 회복시키며 상한 마음을 위로하시고 주저앉은 자를 일으키시는 주님의 능력이 충만하게 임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을 얻어 다시 세상 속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고 준비하신 말씀 위에 기름 부으셔서 하늘의 뜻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옵소서. 그 말씀을 받는 저희는 열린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삶으로 실천하며 열매 맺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위로가 필요한 자에게는 위로가 되고 결단이 필요한 자에게는 도전이 되며 다시 일어서야 할 자에게는 소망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한 주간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가정과 일터, 교회와 이 땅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가정마다 주님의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게 하시고 부모와 자녀가 서로 사랑과 존중으로 관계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부부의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자녀들이 주님을 경외하며 말씀으로 자라가는 믿음의 세대 되게 하옵소서. 일터 가운데서도 정직과 성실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그 일의 열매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다하게 하시고 이 지역사회에 주님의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민족 가운데도 긍휼을 베푸셔서 공의와 정의가 물같이 흐르게 하시고 서로를 존중하며 하나 되어 나아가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이 나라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바른 지혜를 주셔서 국민을 위해 올바른 길로 이끌게 하시며 사회 곳곳에서 약자와 소외된 이들이 외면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교회들이 복음의 본질을 잃지 않고 순결하고 거룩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저희 각자의 사정을 아시는 주님께 오늘 이 시간 마음의 모든 짐을 내려놓습니다. 답답함과 두려움, 지치고 상한 마음을 주님께 드리오니 친히 다루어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새롭게 일으켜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에서 얻은 은혜가 한 주간의 삶 속에서 능력이 되게 하시고 예배가 끝난 이후에도 주님을 향한 사랑과 헌신이 더욱 깊어지게 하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찬양과 기도와 헌신 위에 주님의 영광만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